오늘은 쉬는 동안 뭐 했는지 해명? 비슷한 거를 하겠습니다. 쉬는 동안 한 스케줄들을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쉬는 동안 강인경은 무엇을 했는가? 일단 제가 스트레스를 굉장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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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받았습니다. 그리고 쉬는, 쉬는 동안 스트레스를 받은 거 X, 스트레스 받아서 쉰 거, 이런 느낌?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건강 악화, 자기관리 잘 못함, 거울도 보기 싫음, 스트레스 원인 해결해야 되느냐는 문제 플러스 스토킹, 괴롭힘, 막 별것도 아닌 걸로 막 내가 활동을 하고 있잖아. 이런 걸로 막 신고를 넣어 막. 그래서 내가 경찰서 왔다 갔다 하고 되지도 않는 고소 겁나 하고, 이거 당연히 다 무죄, 다, 다 무죄. 내가 지금 모델 활동하는 게 이게 법적으로 어긋난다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막 그런 거랑 거짓 선동, 금전 문제가 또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제정신이 어려움. 근데 여기서 나를 지지해줄 사람이 있었잖아. 지지해줄 사람 X. 이게, 이, 이게, 이게 제일 컸던 것 같아. 이거 좀 컸던 것 같아. 여러분은 이런 사람들이 꼭 한 번씩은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우울증. 우울증 심화 과정을 한번 밟았고요. 그리고 제가 그동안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일만 하고 살았단 말이에요. 근데 이게 이 힘든 것들이 이게 술, 술을 먹으면은 좀 잊혀지는 거야. 그래가지고 술독에 빠졌었어요. 잠깐. 약간 폐인처럼 살았습니다. 그러니까 또 망가지지. 멘탈, 육체 다 망가짐. 몸이 망가지니까 남들한테 보여지기가 너무 힘든 거야. 여기서 최대치를 찍었던 게 그 비주얼 최악의 최대치를 찍었던 게 출장 갔을 때야 또. 이거를 너무 가기 싫었어. 이게 진짜 가기 싫었는데 몇 달 전부터 얘기가 된 거라 갈 수밖에 없었어. 나도 일을 아예 안 할 수 없잖아. 지금 출장 갔을 때보다 칠 킬로그램인가 빠져있거든요? 출장 갔을 때 진짜 안 좋았어. 그래서 일본 갔을 때는 조금 빼고 갔어. 그래도 대만 때 몸, 정신 최악 상태.
일본 회복이 시작한 기간 이랬단 말이야. 지금은 술을 끊었고요. 정신 차린 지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한 달이 됐는데 왜 한 달 지나서 방송을 켰냐면 좀 살을 빼고 좀 정신을 바르게 만들어서 오고 싶었어요, 사실. 지금도 아직 원하는 만큼 빼진 못했어. 사실 더 늦게 키고 싶었던 마음이 있음. 왜냐면 한 여기서 한 사 킬로그램 정도 더 빼고. 근데 더 이상 미뤄서는 안 되겠더라고. 내가 카페를 그래도 매일 들어갔거든요. 팬카페 매일 들어갔는데 민심 안 좋음. <laughs> 슬픔. 좀 부족하더라도 방송을 하면서 살을 빼자 다짐. 그래서 여, 여러분이 생각한 보다 엄청 늦지만 제 생각보다 빨리 복귀를 하게 됐어요. 근데 방송이 다이어트가 개잘됨. <laughs> 어제 일 킬로그램 빠짐. <laughs> 방송 진짜 하니까 바로 자. 방송하니까 끝나자마자 바로 잠들어. 진짜 진짜. 그래서 불면증이 증으로 너무 괴로웠는데 좀 괜찮아졌어. 제가 주에 네 번 운동을 하거든요. 월, 화, 목, 금. 그래서 방송 일자를 월, 화, 목, 금으로 할까 생각하고 있어요. 운동을 하고 오면 붓기도 빠져있고 해서 사람이 띵띵 부어있는 상황은 안 생기거든요. 아, 근데 어차피 이 네 번은 무조건 제가 계속 일어나서 하고 있던 거예요. 똑같은 시간대에 똑같이 나와서 똑같이 운동을 하고 있던 건데 운동을 끝나고 그냥 방송을 하는 것뿐이야. 그래서 이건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. 왜냐면 루틴은 이미 이거를 일주일에 네 번 루틴을 일단 잡아놨기 때문에. 그래서 저챗 플러스 스팀 게임을 할 예정입니다. 예전 방송처럼. 스텔라 블레이드는 잠깐 하기엔 너무 방대해서 그렇고. 근데 지금 제가 사람이랑 말을 그렇게 잘, 잘 안 하고 살았어요. 그래서 말하는 게 조금 서툴 수 있어요. 그래서 이게 적응 기간이 조금 필요할 거예요. 것 같아요. 미안해요. 그리고 야방도 생각 중. 이건 살을 더 빼고 최소 사 킬로그램. 합방도 생각 중. 이것도 방송 좀 적응하고, 내가 엠씨잖아. 내가 엠씨로 해야 되잖아. 만약에 내가 부른다면. 내가 좀 데려가지고 버벅거릴 순 없잖아. 근데 야방, 님들이 예상하는 합, 야, 야방, 먹방, 비키니 방송 뭐 이런 거겠죠? 제가 지금 만약에 괜찮다는 그걸 가정을 하면은 못해도 열 명은 섭외할 수 있는데
강인경 씨 객셀인가요? 크크.
<laughs> 리얼 엑셀 가능. 그 정도 규모는 제가 감당을 못할 것 같아서 일단 저 회사, 회사 소속하시는 분들 중에 뭐 한 네다섯 명 정도 하지 않을까. 근데 야방도 내가 방송을 열심히 해야 사람들이 많이 봐줄 거 아니야. 방송을. 시청자가 없는데 그 모델들이 와 오고 싶어 하진 않겠지. 그래서 진짜 더 열심히 해야, 열심히 해야 되는 부분이고, 일단 체급을 좀 올리고 싶어요. 활발하게 하기 위해서는 열심히 해야 된다. 예, 제가 방송 체급이 낮거든요. 지금 부르기는 좀 그래. 어, 로아 복귀하는, 복귀하는 일 없고요. 근데 로아가 건강해지면 또 뭘 모르겠어요. 일단은 방송 시작할 땐 로아가 너무 좋았으니까. 지금 생각하는 거는 메이플 스토리, 로아 모바일, 아이온 투인가? 이런 것들 위주 생각 중. 나머지 스팀 게임으로 채우고. 이 본업 브이로그 말 안 됨. 님들 내가 입는 옷 못 봄? 어이없음. <laughs> 노딱? 너는 계정 삭제.
춤 가능?
춤 님들이 싫어함. 앉으라고 돈 줌. 개짜증남. 열받아서 하기 싫음. 당분간은 좀 적응 기간이라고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사회화 능력이 좀 <laughs> 옛날보다 떨어졌기 때문에 아가 수준으로 생각해 주, 생각해 주시면 감사합니다.